안디옥 교회에서 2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된 바울과 실라는 원래 1차 전도 여행의 끝자락이었던 소아시아 지역과 그 주변 아시아 지역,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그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왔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2차 전도 여행의 이 안디옥이라는 곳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더베와 루스드라를 거쳐서 원래 이 갈라디아 그리고 또 갑바디아 이쪽 쪽으로, 이 아시아 쪽으로, 소아시아 쪽으로 이제 복음을 전하려고 했습니다만 성경에 뭐라 그랬습니까? 성령께서 그들을 막았다 그랬습니다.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이 도착한 곳은 바로 드로아라는 곳이었습니다. 예전에 트로이 목마로 유명했던 그 드로아라는 곳에서 이 마게도냐 사람의 한 사람의 환상을 밤중에 바울이 보게 됩니다. 와서 우리를 와서 좀 도와달라는 그 환상을 보자마자 바울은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 마게도냐로 오라고 하시는 뜻인가 보다, 그렇게 믿고 바울과 그의 일행은 그 다음날 아침에 짐을 싸서 에게의 바다를 건너 빌립보 도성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리디아라고 하는 자주색 옷감 장사를 하는 여인을 만나고 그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영접하고 뿐만 아니라 자기들에게 복음을 전해준 바울과 그의 일행까지도 자기의 집에 영접하여서 자기의 집에서 거처를 정하게 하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도록 서포트를 하게 됩니다. 바울과 그의 일행들은 날마다 날마다 빌립보 지역을 돌면서 복음을 전하던 중 어느 날 귀신이 들려서 점을 치는 한 노예 여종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 여종이 자꾸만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괴롭게 하면서 바울을 굉장히 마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결국 바울은 그 여종을 붙잡고 있는 귀신에게 명하여 당장 나가라고 명하니까 그 귀신이 그 여종에게서 떠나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 여종이 완전히 자유함으로 평안함으로 놓이게 됩니다. 그런데 그 결과 그 여종의 주인으로부터 이제 바울과 실라가 고소를 당하게 되죠. 그리고 결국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들은 그 누구도 원망하지 않고 그 밤중에 하나님께 참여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자신들의 그 모습을 대해서 기도하던 중 갑자기 옥문이 막 지진이 흔들리는 듯이 일어나면서 옥문이 터지고 자기들을 묶고있던 모든 착고가 이제 벗어지게 되는 것을 경험을 합니다.
그 옥을 지키고 있던 간수가 잠깐 잠이 들었다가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는 것을 느끼면서 번쩍 눈을 떠보니 옥문은 열려져 있고 주 예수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순간적으로 주 예수님이 도망했다는 것을 알고 자기 허리춤에 차고 있던 칼을 빼내서 스스로 자결을 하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를 저지합니다. 우리가 다 여기 있다. 그 간수는 깜짝 놀라서 무릎 꿇고 선생님이여, 어떻게 하면 나도 당신들처럼 그렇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원했던 구원은 사실 영적인 구원은 아니었습니다. 그와 같이 옥문이 열려지고 그들을 묶고 있던 착고가 벗어지는 것을 보면서 깜짝 놀라면서 나도 그와 같은 삶을 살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었는데 바울은 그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어떻게 말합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간수는 그날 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의 온 가족이 함께 세례를 받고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 이튿날 빌립보 감옥에서 나오게 되었고, 그리고 그 빌립보 관원들의 요청에 의해서 결국 바울과 그의 일행들은 이제 빌립보 성을 떠나게 됩니다. 마지막 리디아의 집에서 있는 성도들과 마지막 감격의 그 서운함도 있었지만 그 감격의 이별을 나누면서 이제 드디어 다음 행성지 암비볼리와 아볼리아라는 곳을 거쳐서 당시 마게도냐의 수도였던 데살로니가 성읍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원래 이 데살로니가라는 이 도시는 고대 주변의 온천 때문에 테르마, 이게 무슨 뜻이냐면 뜨거움이라는 뜻입니다. 온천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테르마라는 이름으로 불렸던 곳입니다. 그러다가 주전 323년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난 다음에 그 알렉산더 대왕의 그 최측근이었던 안티파트로스라는 장군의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들의 이름이 카산더라는 장군이었는데, 이 카산더라는 장군이 권력투쟁에서 승리해서 마케도니아 왕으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바로 그 테르마라는 곳에서 자기 와이프의 이름을 따서 데살로니가라고 명을 해서 새로운 도시를 건설하게 됩니다. 그리고 데살로니카는 테살로니카 키로 지금까지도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고 있습니다. 주전 167년 로마가 마케도니아를 점령한 후에 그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의 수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오늘날 홍콩과 같이 그 데살로니가는 무역 자유도시가 되어서 교역과 상업의 중심 역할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게 되었습니다.
그 덕에 유대인들도, 장사를 하는 유대인들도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 많이 몰려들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유대인들이 많은 까닭에 유대 회당이 있었고, 오늘 본문 2절에 여러분들이 읽은 바대로 안식일이 되어서 자기의 관례대로, 바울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강론하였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기의 관례대로라고 하면 바울은 항상 어느 도시를 가든지 간에 제일 먼저 그곳에 유대인 회당이 있으면 그곳에 들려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강론하였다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 회당에서 드리는 예배 설교는 뭐 특정한 사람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회중들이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분에게 설교를 하는 그런 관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 아니었습니까? 가말리엘의 문해생이었습니다. 누구보다도 성경 지식이 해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자신이 설교자로 나서겠다고 했을 때 그 어느 누구도 반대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곳에서 그 회당에서 세 안식일, 즉 3주 동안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는 말씀입니다. 전통적인 해석으로 보았을 때 이 세 안식일을 근거로 해서 바울과 그의 일행은 데살로니가에 한 3주 정도 머물렀을 거라고 추정하지만, 그거는 세 안식일에 설교를 했다 그래서 3주 동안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좀 약간 좀 너무 좀 이렇게 너무 이렇게 아니한 거고요. 좀 더 있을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어쨌든 간에 분명한 것은 바울은 결코 데살로니가에 오랫동안 머무르지는 않았습니다. 바울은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풀어서 3주 동안 특별히 이사야의 말씀을 가지고 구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고 있는 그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께서 고난당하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는데 바로 그분이 저 유대 땅의 예루살렘에서 돌아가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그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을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증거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그 결과 바울이 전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의 복음을 듣게 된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 경건한 헬라인들과 적지 않은 귀족 부인들이 은혜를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비록 유대 회당이었지만 그 유대 회당이었지만 많은 유대인들 가운데 헬라인과 결혼을 해서 살고 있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또 개종을 해서 또 유대 회당에 나오는 교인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헬라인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들 가운데 적지 않은 경건한 헬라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또 귀족 부인들까지도 은혜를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5절에 보니까 17장 5절에 보니까 그와는 반대로 다른 유대인들은 바울과 실라를 시기하게 되었고 소위 말해 그 불량한 깡패들을 데리고, 한마디로 동네 깡패들을 데리고 데살로니가 성을 막 소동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황제의 명을 거역하고 로마에 반대하는 이상한 말을 하고 황제 말고 또 다른 임금이 있다고 그러고 막 그러면서 막 항의 집회를 하면서 분위기를 굉장히 험악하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선동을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소위 수색 영장도 없이 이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에 가서 바울과 실라를 찾아내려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아마도 바울과 그의 일행은 보면은 데살로니가에 머물면서 바로 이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에 기거하고 있었나 봅니다. 그러나 이 바울과 실라를 잡지 못하게 되자 바울과 함께 있던 이 야손이라는 사람을 잡아 이 사람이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이라고 죄를 뒤집어 씌워서 그 큰 소동을 벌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소동이 심각할 정도로 크게 벌어지게 되니까 10절을 보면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믿음의 형제들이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라는 곳으로, 그 밑에 지역은 베레아라는 곳으로 떠나 보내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3주 동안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적지 않은 신실한 헬라인들과 귀족 부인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지만 반대로 유대인들의 시기로 말미암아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아주 무서운 큰 소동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의 몇몇 교인들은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서 바울과 실라를 감추고 있다가 한밤중에 베레아로 몰래 떠나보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말이 떠나보내게 된 거지 사실은 야반도주한 거랑 마찬가지죠. 이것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바울답지 않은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사도 바울이 보여줬던 그 선교지에서 보였던 그 모습은 죽으면 죽으리다. 때려? 그럼 때리죠. 감옥에 가둬요? 감옥 가지 뭐. 뭐 그런 자세였습니다. 그래서 앞선 그 성 빌립보에서는 사실은 자기가 로마 사람이라고 먼저 밝혔으면은 감옥에 안 갔을지도 모릅니다. 매를 안 맞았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로마 사람들에게 채찍때리는 것은 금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 사람임을 감추고 때리면 맞았습니다. 감옥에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당당했던 바울이었는데 데살로니가에서는 평소 사람답지 않게 막 사람들이 막 폭동을 일어나니까 밤중에 조용히 바울과 실라가 그곳을 떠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물론 상황에 따라서 그럴 수 있죠. 뭐 항상 좀 flexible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떨 때는 죽음을 각오하고 그렇게 나설 수도 있겠지만 또 어떨 때는 또 지혜롭게 조용히 떠나는 것도 또 지혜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바울 입장에서 보았을 때 데살로니가에서 그 밤중에 그렇게 떠나온 것에 대해서는 본인 스스로도 마음이 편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7장 14절을 보면 다음 주에 볼 건데요. 17장 14절을 보면은 베레아에서 아덴이라는 곳으로 떠나게 될 때 실라와 디모데를 베레아에 남겨두고 떠나게 됩니다. 아마 바울은 그 두 동역자를 남겨두고 떠나면서 이 베레아라는 곳에 머물면서 얼마 안 떨어진 이 데살로니가에 방문하여 그들의 소식을 좀 알아보고 오라고 당부를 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바울도 역시 한밤중에 떠나오면서 참 편치 않았어요. 그렇게 떠나왔는데 과연 지금 베레아에 있는 교인들이 그 큰 소동으로 인하여 얼마나 고통당했을까, 얼마나 힘들까라는 그러한 궁금증, 그러한 미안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테네로 떠나기 전에 동역자인 실라와 디모데를 베레아에 남겨두고 너희들은 나중에 그 데살로니가에 가서 그곳 지역의 그 교인들을 되돌아보고 그들을 위로하고 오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던 사실입니다. 실제로 이와 같은 사실은 사도행전 18장 5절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바울이 고린도에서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을 때 베레아에 남겨두었던 바울, 실라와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들고 바울을 찾아오게 되는 그러한 구절이 있습니다. 이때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가 전해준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듣게 되면서 너무나 감사하고 감동이 되게 됩니다. 사실 떠나오면서 그 폭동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불안한 가운데 떠나오긴 했지만 자기는 살았지만 데살로니가에 있는 현지 교인들의 모습은 어떠했을까? 참 미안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예전에 어느 한 교회에서 이제 개척을 하러 떠나게 되는데 교인들이 참 많이 서운해했어요. 목사님 오신 지 얼마 안 되고 그렇게 떠나시냐고. 떠날 때 참 미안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10여 년이 흘렀는데 작년에 저 다음에 제가 다음에 후임 목사님을 모시고 떠나오게 됐는데 그 목사님이 지나가던 길에 여기 들렸어요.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좀 만나자고. 무슨 일인가 하고 만났는데 그동안 10년 동안 저 떠난 이후에 그 교회를 이야기를 하면서 목사님이 그때 썼던 PPT, 그때 했던 그 셋업 했던 거 주보에 지금까지 다 10년이 지나고 난데도 제가 그때 했던 그 교회 또 팻말도 만들었거든요, 직접. 그것도 지금 다 있고 하면서 그 교회의 소식을 이야기해주고 지금은 그 교회가 막 선교사를 유럽에도 보내고 막 그렇게 그런 교회로 성장했다는 것을 보면서 제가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는지 몰라요. 사도 바울도 그렇게 떠나왔던 그 데살로니가 교회 소식을 그렇게 듣게 되니까 너무나 기쁘고 감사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서신서를 쓰게 되는데 최초의 서신서를 쓰게 되는데 그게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의 서신서입니다. 이 신약 성경에 보면 바울의 여러 서신서가 있는데 제일 먼저 쓰여진 서신서가 바로 데살로니가라는 서신서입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사도 바울을 위로하고 그토록 감동시키게 되었는가? 어떤 일이 났을까? 사실 오늘 사도행전을 보면은요, 사도행전을 보면 데살로니가에서 사도 바울과 실라가 떠나온, 몰래 밤에 떠나온 것 이후에는 아무런 기록이 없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난지 모릅니다. 그런데 역으로 바울이 쓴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실라와 디모데가 전해줬던 그 이야기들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록을 보면서 아, 바울이 떠난 이후에 어떻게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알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것은 첫 번째로 무엇보다도 데살로니가 전서 1장 6절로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었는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 바울은 사실 몰랐었어요. 실라와 디모데가 전해주기 전까지는, 그 소식을 전해주기 전까지는 사실은 궁금했었지만 잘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실라와 디모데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전해듣고 난 다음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교회들의 큰 본이 되었다는 그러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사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선교지에, 다른 선교지에 비해서 이 데살로니가는 뭐 특별한 큰 일이 없었습니다. 다른 선교지는요, 막 나면서부터 일어나지도 못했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기도 하고 막 이적이 일어나고 말이에요. 그런 역사들이 막 있었고, 빌립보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귀신 들린 한 여종 귀신을 쫓아내고 감옥에 갇혔는데 막 지진이 일어나서 옥문이 열려지고 착고가 풀어지고 막 그런 이적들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근데 데살로니가 보면은요, 그냥 3주 동안 말씀을 전했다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모든 마게도냐 지역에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로 성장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여러분, 사실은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가 되려면요, 빌립보 교회가 당연히 그게 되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신실했던 리디아, 자주색 옷감 장사하는 여자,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기꺼이 사도 바울과 그의 일행을 자기네 집에 모시고 기꺼이 자기 재산의 일부를 복음 전하는 일에 헌신했고, 또 그 간수가, 빌립보 감옥에 그 간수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가족이 구원받고 막 그런 놀라운 그런 역사들을 막 그 빌립보에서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랬다면 사실은 이 마게도냐 지역의 본이 되어야 할 교회는 사실 빌립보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 고작 3주 동안 말씀을 전했던 그 교회가 모든 아가야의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뭡니까? 그 이유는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와 있는데요. 데살로니가 전서 1장 5절에 첫 번째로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확신으로 된 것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예. 자, 그러니까 이 바울이 전한 복음이 비록 3주 동안 설교를 했지만 그것이 그냥 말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또 여러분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냥 설교를 들었을 때 말로만 들었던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성령 큰 확신으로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능력이 뭡니까? 복음의 능력이라는 게 뭡니까? 그냥 복음의 능력이 어떤 능력을 말합니까? 도대체 어떤 능력을 말합니까? 바로 십자가의 능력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할 때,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할 때 능력이 나타난다고 하는 것은 그 십자가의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다고 하는 이 놀라운 사건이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인들에게도 똑같이 동일하게 은혜로 받아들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무엇보다도 십자가를 통하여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십자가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제일 먼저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희한해요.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서 제일 먼저 깨닫게 되는 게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엄청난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은혜를 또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울면서 감사의 찬송을 그렇게 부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세상에 어떤 법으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상 사람들의 그 어떤 법으로도 어떤 가르침에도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한테 자기 죄가 드러나는 것 누가 좋아합니까? 누가 좋아합니까? 조금이라도 자기 죄를 들추는 거에 대해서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요 희한하게 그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을 하게 되면요, 그냥 누가 뭐 말도 안 했는데 누가 뭐라고 하는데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 정말로 죄인입니다. 1907년 평양 대부흥 운동이 일어났을 때요, 성령의 큰 역사가 일어났어요. 목사님이 뭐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리에서 일어나서 내가 몇 년 전에 친구 뭘 띄워먹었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거예요. 또 여기서도 벌떡 일어나고 저기서 벌떡 일어나고 엉엉 울고 막 난리치는 거예요. 도대체 이거 어떤 일입니까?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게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제가 청년대학 시절 전도사 때 이제 여름 수련회를 가는데요. 참 준비를 많이 했어요. 그때 저도 처음 뭐 대학 전도사 했을 때가 얼마나 서툴렀겠습니까? 근데 저는 기도했어요. 우리 한 40명 되는 우리 대학생들 정말 예수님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저 시골교회에서 수련회 가는데.